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1월 8일 테크투데이도 이어서 S22 관련 소식으로 이어나가겠습니다. 이번 S22 울트라 실물 사진을 유출한 거에 이어서 트위터 IT 유출가 Jon Prosser는 이번 S22 시리즈의 사전예약 및 출시 일정에 관하여 이어서 언급하였습니다. Jon Prosser는 먼저 S21 FE를 공개하는 갤럭시 언팩은 1월 4일에 진행되고, S22 시리즈를 공개하는 갤럭시 언팩 이벤트는 2022년 2월 8일 동부시간 기준으로 오전 10시에 진행되고, 사전 예약은 미국 기준으로 그 당일날 언팩 종료 후에 바로 진행되며, 그 다음 주 금요일, 그러니까 2월 18일엔 정식 출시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국내 KST 타임존 기준으로 변환 시 이번 언팩은 2월 9일 수요일 새벽 0시부터 진행되고 2월 9일 오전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국내 사전 예약 일정 같은 경우 통신 3사로 인해 사전 예약 일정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제 테크투데이에서 이번 S22 시리즈에 탑재되는 스냅드래곤 898과 엑시노스 2200 칩셋 스펙 관련 내용과 국내 모델에는 스냅드래곤 898이 탑재될 확률이 높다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트위터 IT 유출가 트론을 통해 이번 S22 시리즈 국내 모델에 관하여 새롭게 언급되었는데, 먼저 트론에 따르면 이번 S22 국내판 모델은 S5E9925AP, 그러니까 AMD GPU가 탑재된 엑시노스 2200이 기본, 플러스 등 상관없이 세 가지 모델 모두 탑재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유출가 트론을 통해 언급된 내용 이어서 전해드립니다. 트론은 이어서 국내에 출시되는 내장 스토리지 및 램 용량 부분에 대해서 추가로 언급하였는데, S22 기본 모델은 8기가 램과 내장 스토리지 256기가 옵션만 출시하고, 플러스 모델도 기본 모델과 동일, 그리고 울트라 모델 같은 경우 12기가 램과 256기가 내장 스토리지가 탑재된 모델, 그리고 16기가 램과 512기가 내장 스토리지가 탑재된 모델로 S21 시리즈와 동일하게 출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최근에 삼성이 가상 램, 일명 램 플러스 기능을 추가한 바 있었는데, 트론에 따르면 기본 모델, 플러스 모델, 그리고 울트라 256기가 모델은 플러스 4기가 가상 램을 지원하고, 울트라 512기가 모델 같은 경우 플러스 2기가 가상 램을 지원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엑시노스 2200 소식은 더 추가적으로 오늘을 마무리해서 전해드리려고 했지만 내용이 길어져서 내일 테크투데이에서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난 아이폰 12 라인업부터 함께 광고 진행했던 우주폰, 이번 S22 시리즈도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미리 이번 S22 시리즈 얼리 버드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주폰에선 알림 신청 시 이번 S22 시리즈의 소식을 정리하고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문자 알림을 통해 받을 수 있고, 우주폰의 단독 할인 내용 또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삼성의 공식 사전 예약 사은품 외에도 갤럭시 워치 4 또는 우주폰의 추가 기기값 할인과 사전 예약 사은품 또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주폰 추가 사전 예약 사은품을 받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면 대신 기기값 할인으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얼리 버드를 미리 신청한 분들에게만 추가 할인 혜택도 있을 것이니 구매를 고민 중인 분들에게는 알림 신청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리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해두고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 언제든지 사전 예약 신청을 취소할 수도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